네, 내가
우프 뿌려졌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오, 갑니다. 삼, 이,
어?
일. 오케이, go go.
고.
모드.
하.
어, 집중, 집중. 다들, 다들 못한다.
화이팅! 오늘 깹시다.
아, 화이팅!
화이팅.
갭시다.
와라, 제발.
왔어요.
왔어요. Go go.
아, 걸어주세요. 걸었어요.
누가 못 쳤어요?
무적 들어갔어요.
텔 좀.
애플이에요, 여기.
이제부터
오라이펀.
오라이펀.
끊을게요. 무적 끊었어요.
네.
왼쪽이 카운터인데.
오라.
오라이펀.
오라이펀.
찌르기.
어우씨, 이건 좀.
오라이펀.
뭐랄까.
저희 이십 초 남았습니다. 파괴. 아, 인피가 지금 뜨면 안 되는데.
준비.
아, 임 뭐야. 인피 세 번 연속 떴어. 미쳤나봐.
어허.
파괴 오 초 남았습니다. 풀 준비하세요.
네.
파괴.
파괴.
걸렸어.
오라이펀. What the shit.
아야.
왼쪽이 파운틴 있어요? 오!
레이저, 레이저, 레이저.
여기는 완전 상관없어요.
맞아.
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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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헬.
갔다, 이건. 해독
그래서 드린 게 해도.
나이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게이지 쳐야겠다, 그냥. 어쩔 수 없다. 너무 맞았다.
아이씨, 나도. 최대한 몇 쳐야겠다.
오십팔 초예요, 저희.
오라이펀 날라와요. 어, 이거. 어.
아, 미, 야, 찌르기 한 번만 더래.
나의 에버지.
아이, 또라이 자식. 안, 안 깨졌다, 다행이다.
아닌데. 뺐어요, 저는.
이거 인피 언제 올려요?
저도 뺐습니다.
인피 올리세요, 지금. 이미, 이미 일 분 남았을 때 올리라고 말했는데.
네.
파괴 삼십 초.
네, 저희 십 초 뒤 들어갈 거예요.
네.
중앙으로 그거 할게요, 유도. 오케이, bind go.
네, 왔어요.
바인드 나왔어요.
버프.
김버프.
아, 배리어가 너무 많이 남았는데?
그냥 배려 뭐 천천히 하죠.
고. 없이 가야지.
없이 해야 돼.
그래서 들어갈지 뭐.
아니, 아니 일, 빨리 해야 되니까 배려는 나중에 쓰죠.
난 전문 킵니다. 수고 바이.
오케이, 저도
레이저.
어, 뭐야, 이거
레이저.
go.
오다 말았어.
아이,
아, 방금 오는, 오는, 아,
헬.
왔어요.
왔어요.
아니, 숙였는데.
걸었어요.
헬.
아, 이거 또 떴다.
여기.
레이저.
가운데 가운데 깔았어요.
레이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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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. 가운데 갔어요.
레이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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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으로 오세요.
헬.
눌렀고.
아, 오른쪽으로 써버렸네 이미.
오른쪽. 눌렀고.
여기. 레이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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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찌르기. 찌르기. 레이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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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쏘다 묻었어요?
해도 한 번만.
드렸어요.
감사합니다. 레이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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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헬.
맞아요.
여기.
아, 이게 없네.
가운데 깔았어요. 헬. 와, 이거 레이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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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걸렸다.
아니, 안 보였어. 그것 때문에. 안 맞긴 했는데.
아, 네. 여기요.
레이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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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가운데.
나이스.
두개 그리고 있어요. 와요, 패턴.
옵니다. 중앙, 중앙. 중앙 조심. 중앙.
중앙.
네, 가운데, 가운데.
거, 걸었어요. Haze.
쏘다
Go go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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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ind.
한 넣었어요.
해도 한번
오십 초.
아니.
일 타,
일 타,
일.
자.
이 타, 삼 타.
이 타, 삼 타.
가운데 파운트 깔았어요.
쏘다 붙였고.
여기. 와.
와, 세 개 남았다.
미친놈인가? 일 타, 이 타, 삼 타.
도련님 하이.
그러니 마이.
안녕하세요. 어이구.
여기도.
네.
일 타, 이 타, 삼 타,
어.
찌르기.
아, 텔풀이다.
해도 있나요, 해도?
있어요. 잠시만요. 아, 죽었네. 어, 썼는데. 야, 오늘.
야, 오늘 날이다.
아, 이거는 씨발.
삼 타.
네.
괜찮아. 멘탈만 잡고 하시죠.
네, 멘탈만 잡으면 돼요, 저희.
Fountain 깔았어요.
일 타, 이 타,
사, 사,
삼 타.
삼 타,
나이스. 찌르기 조심.
이르기,
알려줘.
텔, 살려달래요?
일 타,
아, 안 하셔도
살려,
이 타,
되는데.
저 죽을게요.
삼 타. 네.
죽었어요. 살라, 맹두님 살려주시면 돼요, 나중에.
네.
살려, 살려, 살려.
아니 이게 맞아? 아니 뭐야 이거.
일 차.
이 타. 이제 제네 키세요.
와요. 살려주시기, 오케이.
아, 근데 일 차가 안 되네.
거세요.
걸었어요.
자,
오케이. 터지고, 무.
밀쳤어요.
밀격 오른쪽으로 유도 한번 해볼게요. 됐다.
굿. 가운데, 가운데, 오른쪽,
가운데. 오른쪽.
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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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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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나이스.
굿.
걸었어요.
아, 사슴 제 기억이.
아이고야.
이십칠 초예요.
사슴.
사슴.
이십칠 초? 한 번 더. 한 번 더. 저로 간다. 구슬. 아, 이거. 와우!
아 이거는
삼 초.
어, 무서.
십삼 초 이대요.
아, 이 사슴.
구슬.
할게요. 쏘가 묻혀주세요.
네.
며칠
사슴, 사슴.
나왔어요, 구슬.
지울게요.
어.
아우, 씨.
사슴.
파운틴 이렇게 깔아놨어요.
<clears throat> 왔어요.
사십이 초래요.
지울게요.
끝에.
팔 초.
사슴.
나이스.
사슴, 사슴. 사슴 다시 가요.
사슴에서 오른쪽으로.
아이고야.
아 이건
와, 이건 좀. 사슴 다시 와요.
카드님, 이 셀은 오른쪽에서 딜해주세요.
구슬.
나이스.
아씨, 죽었다.
셀퍼도
어, 아, bind.
곧 나올.
띄울게요.
럴커가 좀.
나이스, 어그로.
나와요.
애들.
띄울게요.
계단으로.
네. 팔라딘 돌아왔어요.
일단 무적으로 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사십사 초 정도.
그, 사선 오른쪽으로.
다시 다시 덮는 듯.
아, 이거 제가 지울 듯? 지워야 될 듯? 아이고.
오케이.
어?
쟤네.
무적기.
네, 무적 드렸어요.
네.
저 십 초만.
이거 오른쪽
십 초만.
왼쪽, 왼쪽, 왼쪽.
레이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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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직 안 돼요, bind 어차피.
저도 안
저 십 초, 십
네.
돼요.
초.
아, 걸었어요, 근데 어차피. 아이고.
어쩔 수 없음, 이거. 그냥.
이거 안 오면은 바로 죽어도
자, 이제
그래도 딜 많이 들어갔다, 배리어에.
해볼 거예요. 헬.
나이스. 레이저 조심.
레이저.
레이저!
레이저.
아, 숙였는데, 아.
여기 자리에 fountain 깔았어요. 아, 졸로 가버리네.
숙이고.
여기.
가운데. 아, 뭐야, 이거 쏘다 없어요.
어.
레이저.
묻혔어요, 다시.
아,
아이.
뭘 레이저 왜 이렇게 와?
레이저 조심할게요.
여기.
걸었어요, 다시.
여기.
아,
레이저!
레이저.
레이저.
죽었다.
살았어.
살았다.
여기.
이거 수박.
쏘다 묻혀져 있는데? 아, 묻었다고? 레이저!
레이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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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계시면 해도 한 번만.
헬 좀.
오케이.
헬.
나이스.
와!
그거 조심. 레이저 조심.
확인.
바로 숙여.
왼쪽.
레이저!
레이저.
레이저.
여기.
아, bind 걸렸다.
레이저.
아, 저 bind 좀 걸릴게요.
어, 죽, 죽었다.
갈리는데? 아유, 갈리, 아이고.
아, 왜 쩔로 가냐. 레이저 조심.
레이저.
오케이.
나 찔러, 찔러. 나 bind 좀 걸리게. 아, 절대 안 지르네, 새끼가. 어?
헬.
찔러. 나, 아, 나 bind 걸렸다.
어, 나이스.
레이저.
레이저 조심.
레이저.
와요, 가운데 보세요.
헬. 가운데 그거 있어요.
레이저 조심하고.
이제 살아나셔야 돼요.
태어났어요. 네.
여기 해도 드렸어요.
가운데.
레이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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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요.
왼쪽.
왼쪽, 왼쪽, 왼쪽.
왼쪽, 왼쪽.
아, 저거 보였다, 저게.
아이고.
아이고.
이거 삼 분이죠?
네.
네.
이 타.
네.
삼 타.
와, 인피 뭐야, 왜 이렇게 잘 떠.
아,
이렇게 인피 떴으면 무릉 한층
<laughs> 어,
Fountain 깔았어요.
올랐겠다.
아, 죽었다, 이거.
아, 이거 죽었다.
오늘 전문 킨다 하니까 그냥 인기 미친 터지네.
일 타.
이 타, 삼 타.
이 타.
저희 극딜 얼마 남았어요, 다들?
저희 십 초.
십 초.
십 초 확인.
일 타, 이 타,
저는 온.
삼 타.
삼 타,
저도 온, 오케이.
오케이, 중앙 오면 극딜 할게요.
걸게요, 오면은.
네.
네.
이거 리저 살려드릴까요, 혹시?
김버프.
어, 네.
쟤네, 쟤네로 할 거죠.
리저고.
살려드렸어요.
네.
일 타,
고고.
걸었어요. 쟤네죠.
네.
네, 저는 지금
아, 오케이.
가자, 가자, 가자. 일 타,
와, 이건 좀.
아, 야.
아, 이거는 진짜, 아.
일 타,
삼, 이 타. 이 타. 삼 타.
일,
Fountain 깔았어요. 여기, 헬, 일 타,
일 타. 이 타.
이 타, 삼 타, 어, 렉 걸려.
삼 타. 오케이.
일 타,
일, 이, 삼 타.
이 타. 삼 타.
아, 이렇게 저.
오케이. 이거 팔라비지 안 돼요?
안 돼요? 오케이.
네, 팔라비지가 쿨이 십 분이라.
오케이, 오케이.
아이야.
살아날게요, 이제. 세트 나요.
자살해야겠다. 오케이.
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너무 늦었다.
아, 안 됐다.
아!
아, 죄송해요.
아이고야.
아, 죄송해요, 이거.
망했다, 이거. 오케이.
아.
아, 늦게 살아나.
사, 사. 살아나요, 이제.
다시 게이지 넉넉하니까 다 집중하시고.
살아나세요. 살아나세요, 이제. 나와요, 패턴.
오른쪽.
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나이스.
걸었어요.
사슴 세 마리예요.
초.
이거 사슴 먹으러 한번 빼고.
안 빠져요.
빠졌어요. 한 번 더. 이제 나와요, 구슬. 아니, 이렇게.
일 돼요. 나이스.
넘어가겠다. 이제 넘어가는 길이다.
아, 오른쪽, 오른쪽으로 간다.
팔 초 그럼 나와요.
이거 사서 먹으면
구슬 나왔어요.
자, 심심할 때 해도 한번 써주세요.
이요?
저 오른쪽이요.
이렇게.
감사합니다.
이거 사,
사슴 먹으러.
사슴.
사슴 간다.
삼 초.
나와요, 곧. 오.
삼 타 뭐죠?
사슴
아야.
몇 초에 와요?
사십팔 초요. 나와요.
응.
지웠어요? 먹었어요.
사슴.
삼십삼 초요.
헬. 사슴.
아, 개트롤이었다. 아.
팔 초인데?
안 주, 게이지 안 차면 돼요, 이제.
도망쳐.
사슴 두 마리 여기 있어요. 어그로, 어그로 빼줘야 돼요.
잠깐.
지울게요.
공삼 초.
오케이, 지웠고.
넘어가야겠다. 차라리 두 마리 한, 두 마리보다 한 마리 안
횡단 가능.
두 마리 제가 다 꺼낸.
오.
나이스.
구슬 몇 초죠?
다시 간다. 음, 팔 초.
아, 지금이다.
요요요요.
지웠어요.
오케이, 나이스.
사십구 초.
사슴 절로 간다, 개꿀.
아, 점프 없으면 갈 뻔했네.
어, 구슬. 아이고, 와. 여기.
가운데 가운데.
오.
쟤네.
왼쪽, 왼쪽.
쟤네 무적, 쟤네 무적. 이거 조심해야 돼요.
오, 오른쪽, 오른쪽,
오른쪽으로 유도할게요.
왼쪽, 왼쪽, 왼쪽.
오른쪽에.
오른, 왼쪽, 왼쪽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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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설마 또 사이코짓 하지 않는 거.
레이저.
레이저!
레이저.
레이저.
레이저 괜찮다, 아직.
이제 올쯤
이럴 거예요.
괜찮아요?
왔습니다.
왔어요.
걸었어요.
네.
좋아, 똑같아요.
헬 볼 거예요.
풀렸어요.
헬.
레이저.
레이저.
아, bind 걸렸다.
아, 죽었.
죽었다.
살았다.
조심.
삼십 초예요.
여기 펀, 여기 펀 깔았어요. 헬 쓸 거예요. 헬.
뭐야.
이건 진짜 나 이게 바인드.
개처 많다. 레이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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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. 레이저 조심해야 돼요, 이제.
네, 살려주세요.
찌르기 하나 정도 쿨 타임 남았습니다.
이거, 그냥 사는데.
하나 아직 안 묻힌 거예요.
우리가 다음 붙을 때 잡으니까 최대한 생존.
살기만 하면 돼요.
레이저 조심. 이제 레이저 옵니다.
또 다 묻혔어요?
지르기.
나이스. 레이저.
레이저.
레이저!
레이저, 레이저, 레이저.
우리 최대한 생존 쪽으로 해요. 다음 붙으면 잡아요.
그냥 수그리고 있으면 돼요. 헬. 와, 탑
세 줄,
아이고, bind 걸.
레이저.
세 줄.
무조건 생존.
지르기. 아, bind 게이지 풀기. 지르기.
레이저 조심.
레이저 안쪽으로.
오케이, 나이스.
여기 fountain 깔았어요, 가운데. 수그리고요, 안 보이면.
아니, bind 걸린다. Bind 걸렸다, 씨. 제발 살려주세요.
괜찮아요, 레이저 아까 빠져서.
레이저 조금 남았음, 시간.
오케이.
어그로 끄는 중.
나이스.
레이저 피해야 한다.
레이저 쪽으로 가요.
헬. 와, 좀 이거는.
여기다. 이쪽으로 와요.
이거 bind 걸리면 안 돼요.
레이저.
곧 와요, 진짜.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
네, 이제 중- 중간 갑니다.
레이저 억까만 안 하면 돼.
야야야야.
어?
아, 제발.
이거!
아,
아, 제발.
괜춘?
이거 왜, 왜?
어, 바로 옆이에요.
오른쪽, 왼쪽, 왼쪽! 아!
와, 이 미친놈.
아, bind다.
아!
아, 미친놈인가봐.
아, 죽였다.
이거 레이저가 선판정이
아,
그러니까.
들어왔음.
일단, 일단 집중.
일단 계속하겠습니다. 삼 타,
삼십오 초.
일단 최대한 못
가운데 있어요.
아.
일 타,
이거 주고 계세요. 제가 나중에 무게로 살려드릴게요.
이 타, 삼 타.
네.
극딜 저희 십 초.
이십 초.
십 초 남았대요. 이십 초 남았다고?
이십 초 오케이 확인.
이거 레지 되나? 이십 초, 이십 초까지 하죠. 일단 가운데 fountain 깔았어요.
네. 아, 저 대리무적 쓰고 갈게요.
이제 얼마 남으셨어요?
자,
삼 타.
어, 오 초.
일타.
삼 타. 이제 올릴게요.
나오세요.
네. 저 무적이요.
버프 올리세요.
썼어요. 가운데 오면
아이, 미친.
뛸 때,
이, 일 타.
그냥 bind 넣었어요.
오.
네.
이거 쟤네 무적들이에요.
일 타, 이 타, 삼 타.
도대민님 무적 들어갔어요.
오케이.
아, 죽었다.
일, 이 도노만 좀 더 하면 될 것 같은데. 일 타, 이 타, 삼 타.
일타.
무적 십 초.
네.
이제 무적 했나요?
일 타, 이 타, 삼 타,
저 못 잡나? 저기? 아, 헬.
일 타, 이 타, 삼 타.
가운데 다시 깔았어요.
와, 잡았다.
아, 죽었다. 우와!
와, 잡았다.
와! 와, 죽을 뻔.
아.
아, 심장 막 뛰네, 와.
아,
와, 죽을 뻔했다.
그러니까.
와.
아, 드랍 스위칭 할게요, 일단.
이거 그러면 탕님.
아, 제가 제액비 마실게요.
네.
뭐야, 한 명 제 타고 있어.
아, 그러니까, 아, 아까 패턴
아까 패턴 때.
까비.
때, 저희 권능 때 그거, 아, 레이저가 그때 나간 게 말이 안 돼.
아. 아.
그때 bind 걸려가지고 참.
아니, 근데.